달구지 되게 길지. 뭐 할 때는 짧은데 벌써 사람이 들어왔지. 들어왔어. 할 때는 그냥 읽어버려야 돼. 다 이러면 이상한 나오지. 찬송가 182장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82장입니다.
네 맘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나의 생명 소생 그대문 성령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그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9장 7절로 21절까지입니다.
사사기 9장 7절로 21절까지 조금 길지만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의 왕이 되라 하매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무화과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의 왕이 되라 하매 무화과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의 왕이 되라 하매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의 왕이 되라 하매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아멘.
지난번에는 아비멜렉이 자기 형제 70명을 죽이고 세겜에 가서 왕이 되었던 이제 그런 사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70명의 형제들 중에 막내 아들 하나 요담이 피해서 도망가서 이제 일어난 그런 일들을 오늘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사성어 중에 사필귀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무슨 일이든지 결국은 옳은 이치대로 돌아간다는 그런 말인데, 우리가 이 아비멜렉의 악행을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너무나도 악한 이런 일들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은 이런 일들을 두고만 보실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아는 만큼의 내가 생각하는 시간, 내가 생각하는 그 방법이 아닐 뿐이지, 하나님은 이 사필귀정의 이런 결국 옳은 이치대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을 살아보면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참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살고 있는지 이런 의혹이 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제 요담은 이제 이 70명을 죽일 때에 도망가서 숨었는데, 이제 그리고 그리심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그가 결심하고 외칩니다. 이 세겜 사람들아, 너희가 한번 똑바로 들어봐라. 너희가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너희에게 말을 하는데 하나님이 반드시 갚을 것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어떤 나무들이 자기들에게 왕을 삼으려고 하는데 처음에는 가서 감람나무에게 우리에게 왕이 좀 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니까, 아니다, 나는 기름을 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왕이 될 수 없다. 나는 내가 할 소임을 내가 알고 있다. 그래서 또 이제 그 다음에 가서 무화과 나무에게 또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무화과 나무야, 우리에게 왕이 돼달라. 아니야, 나는 단 열매를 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맛있는 열매를 공급해야 돼. 그것이 내가 할 일이야. 나는 왕이 될 수 없어. 그러자 이제 포도나무에게 또 가서 말하죠. 그럼 포도나무야, 네가 우리에게 좀 왕이 돼주지 않겠니? 아니야, 나는 정말 중요한 포도주를 만드는 일을 해야지 내가 무슨 왕이 되겠어. 이제 결국에는 아무도 승낙을 하지 않으니까 가시나무에게 찾아가서, 가시나무야, 네가 그러면 우리에게 좀 왕이 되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래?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왕이 될 수 있지. 내가 내 그늘에 와서 너희가 피해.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가시에서 불이 나가가지고 너희를 다 사를 거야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이제 너희가 한번 생각을 해봐라. 너희가 아비멜렉이 너희의 핏줄이라고 해서 너희가 이 왕으로 세겜과 밀로에서 왕으로 세웠지만 그에게서 불이 나오고 또 너희에게서도 불이 나가서 서로 서로를 사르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요담의 아버지와 아비멜렉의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기드온이잖아요. 기드온이 그동안에 혁혁한 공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건져낸, 누구도 해낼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했던 사람이 기드온인데, 너희가 생각해봐라. 너희가 고통 중에 미디안 속에서 고통 중에 있을 때 우리 아버지가 너희들을 미디안의 손에서 건져내었는데 너희는 그것을 다 잊었느냐? 너희가 그것을 이렇게 갚을 수 있느냐? 우리 아버지가 너희에게 베푼 그 은혜를 어떻게 그 아버지의 아들을 다 죽이는 그런 일에 이렇게 아비멜렉을 세워서 이런 일을 내가 할 수 있느냐? 이러면서 이제 저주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절망적일 때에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 그 사람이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은 이 아비멜렉의 악행을 그냥 두고만 보실 수 없어서 요담을 하나님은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 하나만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쭉 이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을 살펴보면 젊었을 때에는 우리가 뭘 하면서 살았냐 하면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오늘도 뭐를 쌓아야 되고 또 쌓아야 되고 실력도 쌓아야 되고 능력도 쌓아야 되고 이렇게 쌓는 것에 우리가 힘을 다해서 우리가 살았다고 한다면, 인생의 후반부에 가면 내려놓는 것에 힘을 다하는 것이 인생이라고 저는 봅니다. 더군다나 우리 신앙인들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제 정말 어떻게 잘 내려놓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후반부의 인생이 결정된다고 보는데, 그동안에 우리는 뭐 죄된 것을 향해서 우리가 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바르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고 살아왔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것 하나라도 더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살아왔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가 내려놓는 것에 내 인생도 좀 이렇게 내려놓는 연습을 하고, 뭐 우리가 가진 각자가 처한 환경과 각자가 처한 모든 여건들이 다르기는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많이 내려놓는 사람이 신앙의 성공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가진 어떤 능력, 그리고 시간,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 뭐 이런 것까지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그냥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자꾸 내려놓는 거예요. 이 아비멜렉이 왜 이런 일들을 행할 수밖에 없었냐면 욕심 때문에 그랬습니다. 단 한 가지 욕심이었어요. 무엇 때문에? 자기가 그냥 평범하게 살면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으니까 형들이 막 그렇게 무수히 많고 형제들이 능력 있는 형제들이 그렇게 많은데 자기가 어떻게 왕이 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수많은 형제들을 죽이지 않고는 자기가 왕이 될 수 없었기 때문에 그 형제들을 한 바위 위에서 전부 죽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결국 욕심에서 나온 것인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욕심이 잉태하니까 욕심이 이제 자라나서 그것이 장성하게 되니까 이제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니까 사망을 낳는다 그런 것처럼 욕심은 죄를 만들 수밖에 없고 그 죄는 반드시 사망으로 이어진다고 하는 건데, 우리가 어떤 것도 우리가 뭐 세상적인 욕심을 갖는 사람들은 우리는 없습니다. 신앙 안에서 뭐 세상에 나가보면 남의 등쳐먹고 사는 사람들도 어제 이렇게 뉴스에 보니까 참 별 사람도 다 있다 이러는데 어떤 사람이 있었느냐 하면 7살짜리가 건물주인데 그 깡통 사기라고 하는 깡통 전세 사기라고 하는 것, 그것이 7살짜리가 그 건물의 주인이어가지고 그 7살짜리가 그 깡통 전세 주인으로서 사람들의 돈을 다 떼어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아버지가 했을 거 아닙니까? 아버지와 어머니가 자기 아들을 내세워서 했겠지요. 그런데 이거는 돈도 받을 수 없고 법적으로도 물을 수 없고 이것이 우리나라의 법인데 그게 뭐냐면 부모에게 구상권 청구를 할 수 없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 아이에게서 그게 끝난다는 거예요. 이런 기막힌 일들도 세상에는 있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에 연루되어 살아가고 있죠. 무엇 때문에? 욕심 때문에. 그러나 신앙인들은 거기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된 것은 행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 안에서도 하나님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작은 일 하나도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지, 이 일 안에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 우리가 늘 끊임없이 이런 것을 물으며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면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그래서 우리는 성격도 제어하지 못해서 막 불같은 성격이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다혈질이니까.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그럴 때도 숨 한번 고르고 하나님이면, 예수님이면 이때 어떻게 했을까? 한번 이렇게 해보면서 하나님의 뜻은 어떤 것일까? 이것을 한 번 더 묻는다면 우리는 실패를 줄여갈 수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실수도 줄여갈 수 있다고 하는 얘기죠. 우리가 실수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 하나하나를 우리가 줄여갈 수 있다는 거죠. 언제? 우리가 내려놓는 연습을 할 때에. 그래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 무한하신 하나님이 유한한 인간을 건져내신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는 그냥 한없이 약한 그런 존재인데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신 그런 것인데, 마치 무엇과 같냐 하면은 뿌리 뽑힌 나무가 지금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햇빛이 이제 그에게 비치면 서서히 그가 말라가는 것처럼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냐 하면, 너희는 포도나무니까 그냥 가지에 붙어있기만 해. 붙어있기만 하면 그냥 열매도 하나님이 맺도록 그렇게 해주실 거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그냥 주님께 붙어있기만 하면, 내가 무엇 하려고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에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우리가 잘 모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그것에 대한 확신, 그것이 있느냐, 그리고 이것을 결정하니까 정말 감사한지, 아, 이렇게 하고 나니까 너무나 감사하다, 그래, 이것을 결정하니까 내 마음에 기쁨이 몰려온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결정하고 나서 내가 불안해, 감사도 없어, 기쁘지도 않아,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분별해 가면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우리의 본성은 사실 악하기 때문에 우리는 악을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의 이익만을 쫓게 되도록 우리의 본성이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이렇게 내려놓고 산다면, 이제 오늘 9장 읽지는 않았지만 9장 마지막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하면은 세겜 사람들의 악행을 하나님이 갚으셨으니 그랬습니다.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과 동참해서 아비멜렉의 형제들을 죽이고 그를 왕으로 세우고 이런 그 아주 악한 일들을 행했는데, 마침내는 하나님께서 세겜 사람들의 악행을 하나님이 갚으셨으니, 그러면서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이렇게 하고 9장을 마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것. 그것은 악한 일도 마찬가지고 선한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었든지 그대로 거두는 그 원리가 우리 모든 삶 속에도 일어나니까, 우리가 이제 아비멜렉을 보면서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정말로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정말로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 이제 오늘은 무엇을 바라보며 우리가 오늘을 보낼 것인가, 내일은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내 안에 있는 것, 안 좋은 것이라고 한다면 자꾸 내려놓는 그런 연습을 우리가 한다면 우리는 오늘보다 내일이 훨씬 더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할 거예요. 내려놓는 만큼 우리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불행한 거예요. 우리가 내려놓으면 내려놓는 그만큼 우리가 행복할 수 있으니 이 행복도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 행복을 오늘도 만드는 그런 귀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1000번째 헌금 김한올 김다울 청년 드리셨습니다. 40일 작정 감사헌금 허승수 박옥자 장로님 가정 드렸습니다. 신혜림 전도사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고 또한 욕심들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서 오늘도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좇아서 내가 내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나하나 하나 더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게, 우리의 심령이 더 기뻐질 수 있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더 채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오늘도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물 드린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갚으시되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이 갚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가 목사님을 위하여 또한 이제 각 곳에 흩어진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그리고 환우들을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을 의지하여 오늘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욕심, 세상적인 욕심과 또한 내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부족함이 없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